Wait a second, let me catch my breath. Remind me how it feels to hear your voice. Your lips are moving, I can hear a thing. Living life as if we had a choice. Anywhere, anytime, I would do anything for you. Everything for you. Yesterday got away, melody stuck inside your head. A song in every breath.
안녕하십니까, 해남아재입니다. 예, 오늘은 백 대 명산을 가다 제사자인 어, 서울 수락산에 왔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요. 음, 제가 오늘 갈 코스는 현 위치가 여기 제사 등로를 할 계획입니다. 사 등로 현 위치에서 구암약수터, 그 다음에 도돌 분기점을 경유해서 수락산 정상을 찍고 깔딱고개에서 새 광장, 이렇게 해서 어, 쭉 내려올 예정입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제사 등산로 총 사 점 이 킬로미터고요. 어, 노원골 입구, 노원골 약수터, 노원골 갈림길, 도솔봉 정상, 이렇게 오늘 할 계획입니다. 예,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지금이 장마 기간인데 비는 안 오고 완전히 지금 물이 메말랐습니다. 여기 빨리 비가 많이 내려야 할 텐데 말입니다.
아, 벌써 시원시원합니다. 바람이 솔솔 불어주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장마라고 하는데 비가 아직 안 와가지고 장마 이렇게 끝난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비가 올 때 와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지나갈 때 옆에 계곡에서 물이 찰찰 이렇게 흐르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물이 씨가 말라서 지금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 그래도 다행인 거는 바람이 조금씩 불어줘서 올라가는데 한층 수월합니다. 수락산은 서울 수도권에 위치해 있으면서 어, 북한산, 도봉산, 관악산 이렇게 네 군, 네 개나 있습니다. 산이, 명산이. 예, 그래서 이쪽에 서울 시민들이나 수도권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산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등산객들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 날이나 토요일, 일요일은 등산을 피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그리고 또 제 직업이 평일날 이렇게 많이 쉬는 직업이라서 다행히 평일날 주로 이렇게 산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도 딱 좋습니다. 음, 낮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은 나무 잎에 가려서 햇빛은 안 보이고 바람은 솔솔 불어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산행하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계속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수락산 길은 아주 길이 완만해서 누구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산입니다. 뭐 트레킹 코스도 무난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예, 지금 보시면은 작은 암릉 구역이 있는데 저기 가기 전에 여기서 목이 마르니까 물 한 모금 시원하게 축이고 올라가겠습니다. 와, 지금 저쪽에 보이는 볼록 튀어나오는 암벽 있잖아요. 저게 북한산입니다. 북한산. 인수봉. 인수봉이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저기가 도봉산. 아, 멋집니다. 멋져.
Tonight is a nice atmosphere, yeah. New fresh air. We going out, hanging out like, yeah. We don't care. We are new hunting party people. Ladies, the better get dressed.
아, 바람 시원합니다.
Eyes in our minds.
시원해.
Ain't nobody feels straight.
아,
I'm like a good bad boy.
여기에서 텐트 치고 하룻밤 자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I know you like how it feels. A little spice can be sweet when you know what you need. You are in my space, I hear the sound of your heels. I can't resist your tight dress and your pretty red lips.
아, 여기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수락산 정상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얼마 안 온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많이 왔네요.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락산에 오면서 새삼스럽게 한 번 더 느낀 건 참 명산입니다. 명산, 수락산도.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도심 속에 있어서 그걸 못 느끼는 거지 정말 명산인 것 같습니다. 수락산도. 저기 앞에 도봉산도 보이고요. 아, 급경사에 왔습니다. 아, 예. 이런 데 올 때마다 다시는 산에 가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언젠가는 등산화 끝내고 산에 가고 있어요. 아, 산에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매번 이렇게 힘들어요, 산에 가면. 아. 하지만 이걸 참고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정상은 언젠가는 멋지게 제 앞에 나타날 겁니다. 그 정상을 향해서 힘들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가자! 가자, 가! 예, 수락산 정상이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많이 이렇게 걸어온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진짜 바람 시원하고 좋습니다. 천국이 따라왔습니다. 천국이 너무 좋습니다. 바람 불고 여기. 아, 오늘 여기서 물 한잔 마시고 또 일 킬로미터 남은 구간을 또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락산 정상 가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수락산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육백삼십칠 미터. 아, 저 위에 태극기도 보이는데요. 예, 오늘도 이렇게 별로 힘은 안 들었는데 쉽게 쉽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음, 오늘 백대 명산을 가다 제사자 수락산을 오늘 정복했는데요. 다음에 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